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처음으로 남들 다 하는 언박싱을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예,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뭐냐, 예, 코비, 나이키의 코비 시리즈는 절대 죽지 않는다. 절대 가격이 시간이 지나도 내려가지 않는다. 그만큼 인기가 많은데 21만 9천원 발매가에서, 예, 체결 내역을 보면 이렇습니다. 가장 최근 딱 한 명 17만원 있죠. 그게 바로 접니다. 예, it's me. 예. 어떤 고마운 셀러분께서 저 가격에 주셔가지고, 한 가지 아쉬운 점, 크림에서 생일이라고 제가 이걸 3월 1일날 새벽에 주문했는데 3월 2일인가 생일 10,000원 쿠폰 주더라고요. 그 몇 시간 차이로 10,000원 쿠폰을 못 써서, 예, 코비 8을 최저가로 살 수 있는, 네, 기회를 놓쳤지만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예, 코비를 상징하는 색깔, 이 삼각형. 그리고 박스는 별거 없어요. 르브론, 이 가격대면 사실 르브론 제임스처럼 2만원 이상의 가격대면 엄청 비싼 건데, 거기에 비하면 박스는 좀 생각보다 고급지진 않다. 아, 이거는 왠지 크림에서 싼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영롱하죠. 나머지 한쪽 마저. 아, 여분의 끈이 없네요. 이게 당연히 보통 보라색 끈 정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분의 끈은 없어요. 그러니까 자, 제가 뭐 운동화 좋아하는 사람이지 전문가는 아니라서 전문 용어 같은 건 잘 몰라요. 사실 그런 거 말해봐야 뭐 들리지도 않으실 거고. 일단 좀 종이. <clears throat> 이 코비 8의 뭐 힐 컵을 보시면 이 지지대, 딱딱한 지지대가 밖으로 외부에 돌출이 돼 있고, 그리고 영롱한 코비 사인. 그리고 이게 딱 보는 순간 NBA 농구 좀 보시는 분들은 알 텐데 레이커스 전형적인 색깔입니다. 이게 이 퍼플의 swoosh, 나이키 swoosh. 심지어 제가 이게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게 나이키 swoosh가 박음질이 그냥 실로 박음질을 했어요. 예. 그리고 예, 이 midsole과 outsole, outsole이란 게 바닥이고 midsole이 이 중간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 나머지를 어퍼라 그러고, Outsole의 바닥과 midsole 옆면에는 왜 딱딱한 카본, 예, 카본 재질이 들어갔고, 예, 너무 하얀 신발의 단점은 저도 이걸 제일 우려했는데 때가 엄청 많이 탑니다. 그리고 이 메쉬 소재, 예, 전체적으로 메쉬 소재고 한겨울에는 신기가 좀 그렇겠죠. 그리고 이 신발의 장점은 아주 굉장히 로우 컷이라 이게 농구화가 맞아 싶을 정도로, 예, 높이가 낮다. 그래서 반대로 그 장점은 일상용으로, 데일리용으로도 신을 수 있고, 여름에 그냥 뭐 페이크 삭스나 맨발에 신어도 되고, 예, 저는 농구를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일상적인 용도도 많이 생각했어요. 어떻게 보면 런닝화 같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나이키 매장에서 신어보고 제일 놀랬던 것 중 하나, 이거는 실제로 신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는데, 오, 빡빡해. 야, 엄청 빡빡하네요. 와, 하하. 아. 기존에 한 십몇 년 전에 출시됐던 코비 8은 이 루나, 나이키의 기술인 루나론이라 그러나? 아무튼 그게 적용된 건데, 지금 이거는 여기 React라고, 나이키 React라고 써있거든요, 바닥에. 예, React 폼을 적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두꺼워요. 그 대신에 얘는 엄청 얇은데 이 깔창이, 인솔이 엄청 두껍습니다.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이 돌기가 보이죠? 이 돌기 때문에 양말을 신고 이 신발을 신었을 때 접지가 딱 붙는다 그래야 되나? 예, 처음 신어보시는 분들은 적응 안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얘가 완전히 이렇게 부드럽진 않네요. 좀 딱딱하네요. 오케이. 그 외에는 뭐 더 디테일한 막 그 소재에 관한 그런 얘기들은 어차피 유튜브에 보면, 예, 농구화 전문 블로그 우리 유튜버님들이 설명을 다 해주셔서 알 거고, 그리고 또 디테일한 거는 shoelace라 그러죠. 이 끈 구멍 사이, 끈 구멍에는, 예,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고, 예, 거의 뭐 그래서 이 모델이 코비 8 프로트로 레이커스 홈이래요. 예, 레이커스 홈 색깔을 상징하는, 이 반대로 까만색은 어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우리가 궁금한 건 그거잖아요. 사이즈가 크게 나왔냐 작게 나왔냐 한번 신어볼게요. 그러니까 저도 농구화에 빠진 지가 얼마 안 됐는데 한 1년? 1년 반? 2년? 예. 우리가 생각하는 농구화처럼 옛날 스타일처럼 막 투박하게 발목까지 올라오는 막 하이탑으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요즘에는 이렇게 가볍게 로우 컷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자, 한번 신어볼까. 아, 깔창이 너무 두꺼워서 끼기도 힘들어요.
와, 도대체 이걸 파시는 분은 너무 작아서 팔지 않았을까. 그래서 농구화는 다른 거에 비해 무조건 신어봐야 돼요. 브랜드마다 반업이 아니고 어떤 거는 1업을 해야 될 정도로 작게 나오기 때문에. 이쪽은 끈을 제일 위에까지 해봤고요. 이쪽은 끈을 한 칸 풀러 안 올려봤어요. 내려봤어요. 이게 저한테는 제가 평소에 250을 신고 좀 타이트하게 나온 거는 255를 신는데 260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왜냐면 255인데도 앞에가 좀 남는다. 조금 길게 나온 편이고 발볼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근데 어차피 농구화 기능을 생각하면 두꺼운 양말 신는 걸 생각해서 반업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제가 발볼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게 이제 때가 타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데, 발 작으신 분들은 정 사이즈 가도 되는데 양말 신고 그런 거 생각하면 반업이 적당할 것 같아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몇 개 가지고 있지 않는 농구화 설명을 해드리자면, 예, 제가 구매 순으로 말씀드릴게요. 한 1년 반 전에 구매했던, 예, 커리 10 스플래시. 보세요. 이것도 흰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때가 탔어요. 커리 10 스플래시고 언더아머에서 나왔고, 사실상 언더아머를 매겨 살리는 커리죠. 이게 저의 첫 농구화였고 성인이 돼서, 이것 역시 메쉬 소재 같은 거라 환기성도 통풍도 좋고 그렇지만 한겨울에 신기에는 뭐하다. 근데 여름에 너무 가벼워서, 너무 가볍고 발을 잘 감싸줘서 여름에 그냥 런닝화처럼 일상용으로 반바지에 신어도 이쁘다. 이게 커리의 생일을 기념해서 만든 거라 그래서 이 안에 보면 생일 케이크 로고도 있고, 예. 스플래시 버전. 이게 18만 9천원 발매가에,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샀던 거, 이게 제임스 하든 5 모델. 이게 한 4년 전 21년 1월에 발매된 거고, 아디다스가 장점이 발매가가 싸요. 이게 발매가가 14만원이었거든요. 대략. 예, 저는 이거를 언제 샀냐, 예, 23년 5월 달에 너무 이뻐가지고, 예, 이 outsole도 그렇고 midsole도 그렇고 이 투명한 이게 너무 예뻐서 샀는데 문제는 크다. 이건 255인데도 제 체감상 260 같았어요. 근데 가장 장점은 발매가 14만원이니까 코비 22만원에 비하면, 예, 아주 싼 거죠. 하지만 이거는 중고장터에 내놨습니다.
너무 발도 커 보이고, 이만큼이 남다 보니까 저한테 좀 불편해가지고 그 다음으로 구매했던 게, 이겁니다. 르브론 20 Uninterrupted라 그래가지고, Uninterrupted가 르브론이 그 친구 누구하고 설립한 재단이래요. 밑에 바닥에 보면 Speak, 이쪽 바닥에는 Truth, Speak your truth라 그래서 뭐 너의 생각을 계속 말해라 끊임없이. Uninterrupted가 여기 보이죠? 끊임없이라는 건데 콜라보래요. 무려 나이키 swoosh가 2개. 이건 역시 보시다시피 low cut이고, 그냥 일상용으로 신기에도 좋아요. 단점은 제 오른쪽 복숭아뼈가 왼쪽보다 튀어나왔는지 여기에 자꾸 복숭아뼈가 걸려서 맨발로는 하루 종일 신을 수 없다. 양말을 꼭 신고 신어야 되는 신발이다. 여기 보면은 박스도 좀 화려해요. 박스도 나이키 조던처럼 이렇게 여는 스타일로 돼 있고, 여기 보면은 이제 르브론 제임스의 역대 팀에서 뛰었던 클리블랜드, 마이애미, 클리블랜드, 로스앤젤레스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뭐 상당히 디자인 쪽으로 신경을 많이 쓴 신발이에요. 여기 보면은 midsole도 빈티지하게 일부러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산 신발이 뉴발란스의 카와이 4입니다. 이거는 작년 5월에 발매됐고, 저는 작년 12월에 발매가 22만원인데 뉴발란스에서 농구화가 별로 나오나 싶은데, 카와이가 지금은 좀 예전 명성만 못하지만 토론토 시절 때부터 거의 팀 우승시키고 정규리그 MVP 시키고 카와이 모델은 꾸준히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신발의 장점은 저는 농구를 잘 안하고 평소에 많이 신을 생각이기 때문에 이게 뉴발란스 특유의 그 회색, 이제 스티브 잡스도 신었고 옛날에 뭐 류승범 형님도 많이 신었던 그 뉴발란스 특유의 회색 감성의 이 N 로고도 박음질이 아니고 그냥 프린팅이 되어 있고, 안쪽에 있는 거 바깥쪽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 빨간색 광택나는 빨간색 실로 카와이 로고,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너무 편하고 매칭하기 쉬워서 일반 런닝화보다는, 뉴발란스에서 많이 유명한 런닝화보다는 좀 투박하긴 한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제임스 하든, 얘를 좀 설명을 안 했지만 제임스 하든의 이 부스트, 우리가 흔히 하는 아디다스의 부스트 깔창인데 저거 절대 못 뺍니다. 이거 일자 도라이버 쥐어 짜가지고 아이스크림 꽁꽁 얼은 아이스크림 퍼내듯이 퍼내야만 뺄 수 있는 부스트 깔창인데, 이 발목 아킬레스건 보호한다고 볼록이도 튀어나왔고, 이 무게 재는 것도 가져왔으니까 이것도 한번 재볼게요. 야, 이거 리뷰하는 사람들도 대단하네. 어렵네. 예, 코비가 319g, 스테판 커리 10이 314g. 별 차이 없죠. 아디다스 제임스 하든이 예상대로, 제가 이 신발이 투박하고 무겁게 느껴지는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에요. 물론 사이즈가 딱 반업 255인데도 무려 468g. 르브론 제임스 가장 고가의 발매가가 무려 23만 9천원이 나는 르브론 제임스 Uninterrupted 콜라보가 365g. 코비가 몇이었죠? 코비가 상당히 가벼운 편에 속하네요. 그리고 카와이 레너드가 373g. 예, 뭔가 투박한 느낌에 비하면 가볍죠. 예, 그리고 이 카와이 레너드 가장 장점은 이 끈이 한번 쭉 당기면 그냥 맨 앞에서부터 쫙쫙 당겨져요. 끈 조이기가 되게 쉬워요. 풀르기도 쉽고. 예, 기존에 스팔딩 농구공 인터넷으로 주문했던 게 바람이 안 들어가서 요번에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윌슨 아담 실버, 예, 총재 사인이 각인된 윌슨 7사이즈. 7사이즈가 우리나라 사이즈로 보통 성인 사이즈고요. 예, 29,900원이었나? 아무튼 중국산이긴 합니다만 여기 보면은 오피셜이라고 돼 있으니까, 예. 시중에 농구공 짜가가 그렇게 많대요. 그러시는 분들은 차라리 트레이더스에서 스팔딩 사시거나 코스트코에서 윌슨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 그냥 농구 안 하고 이대로만 놔둬도 이뻐가지고 저는 아직 개봉은 안 했는데, 예, 조만간 농구공 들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모자는 나이키 헤리티지에서 나온 피닉스 선즈. 예. 그리고 예, 지금 이거는 어렵게 구한 건데, 잭 라빈 지금 요번에 올해 얼마 전에 저기 어디야? 새크라멘토 킹스로 이적한 잭 라빈의 3시즌 루키 시절, 거의 한 10년 전인가요? 루키 시즌 미네소타 팀버울스. 요새는 이 반팔 스윙맨이 잘 안 나오는데 우리 나시로 된 거는 입기도 힘들고 대중성이 별로 없는데 이 반팔 스윙맨을 좀 어렵게 구했어요. 아, 이거는 정확히 하면 스윙맨 아닙니다. 레플리카입니다. 스윙맨보다 한 단계 낮은, 예, 레플리카 등급의, 옆에는 예, 팀버울스의 울스 W를 상징하는 듯한 로고 W가 있고, 등에는 어우, 등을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 어우 씨, 야 잠깐만, 등 어떻게 보여줘야 되냐? 등 보이시나요? 예, 라빈. 잭 라빈이 덩크왕 두 번 했죠. 그 루키 시절에, 예, 덩크 콘테스트에서. 요번에 구입한 코비 8과 같이 입고 농구할 레이커스 바지. 예. 그리고 아, 이것도 어렵게 구했어요. 차세대 조던으로 각광받았던 올란도 매직의 앤퍼니 하더웨이. 지금도 페니 시리즈 신발은 나오고 있더라고요. 제일 좋아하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낭만이죠. 앤퍼니 하더웨이. 이거는 저지는 아니고요. 일반 부드러운 반팔 면티인데 미첼앤네스에서 기념으로 나온 티셔츠죠. 기장이 너무 길어갖고 기장을 수선하면서 이거 뭐야? 이 로고를 포기할 수 없어갖고 이 로고도 그대로 수선하면서 다시 박음질한 거예요. 예, 쓸데없이 돈 들였죠. 작년에 은퇴했나요? 예. 시카고에서 영구 결번된 데릭 로즈. 예, 이건 스윙맨입니다. 이게 그나마 한국 아디다스 매장이 좀 풀렸는지 이거는 매물이 좀 있더라고요. 이 데릭 로즈 시절엔 제가 NBA 농구를 잘 안 봐갖고 사실 이 선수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이 선수가 시카고에서 뛴 이력이 10년도 안 되는데도 영구 결번을 해주는 거 보니까 시카고에서의 어떤 팬들한테 각인된, 예, 그 낭만이 확실히 있는 선수 같아요. 스윙맨. 스윙맨이라 그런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지금 이 레플리카 이거보다는 더 확실히 부들부들합니다. 야들야들하고. 그리고 웜업으로 입기 좋은, 예, 오클라호마 시티 팀 뭐 후리스라 그래야 되나? 예. 지금 이것도, 예, 알아보니까 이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G3라고 읽어야 되냐? 저거 뭐야? 아무튼 예, 한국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어렵게 구했습니다. 가볍게 입으려고. 제 농구 용품은 이 정도가 되겠네요. 예. 나이키 코비 8 프로트로 레이커스 코트 퍼플 색깔 리뷰 마칠게요. 사실 이걸 신고 막 뛰어봐야지 뭐가 리뷰가 되는데, 예, 저는 그런 것까지는 아직 초보니까. 예.